야, 롯데에서 이건 뭐야 또 어, 블랙 새우깡이 또 농심에서 나오니까 여기서도 또 풍미를 더한 또 새우 라이스 칩이 또 새롭게 또 나오는 거야. 요즘에 아주 뭐 새우로 아주 그냥 경쟁이 아주 과자 회사들이 장난이 아닌데. 와, 이거 한번 그러면 롯데 거 한번 쌀로별에 이은 쌀로새 한번 진짜 새우 맛이 들어있는지 한번 요거 한번 맛봐야 되겠다.
안녕하세요. 맛볼라고티비 푸드안테나 펼쳐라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리뷰해볼 간식 과자, 여러분들 롯데 아, 진짜 새우의 풍미를 그대로 담아낸 새우 라이스칩 쌀로새입니다. 쌀로새. 어, 쌀로별이랑 뭔가 뭐 같은 건가? 어, 아무튼 <laughs> 어, 진짜 새우 이렇게 해가지고 어, 통째로 들어있대. 어, 새우 맛이 여러분 이게 오백오십 칼로리고요. 여러분들 백팔 그램 되어 있습니다. 쌀이 사십육 퍼센트에 새우 페이스트 십 퍼센트, 새우맛 시즈닝 삼 점 구 퍼센트, 건새우가 팔 퍼센트, 새우 분태 영 점 삼 퍼센트, 다 새우만 들어간 새우 추출액이 사십오 점 이 퍼센트, 쌀로새 진짜 새우 어, 이렇게 나와있네. 새우를 통째로 갈아 넣어서 진한 새우 맛이 일품인 어, 라이스칩. 과자 표면에 검은 반점은 통새우를 갈아 넣어 생긴 입자으로 입자이므로 안심하세요. 나트륨이 구백구십 밀리그램에 오십 퍼센트 들어있고, 탄수화물이 육십칠 그램에 이십일 퍼센트, 어, 당류가 삼 점 사 그램에 삼 퍼센트, 트랜스지방 없고 포화지방이 있네. 아, 구 그램에 육십 퍼센트, 콜레스테롤도 오 밀리그램에 일 퍼센트 정도 들어있네. 쌀로새 양이 별로 안 될 것 같은데 막상 또 뜯어보니까 그런대로 또 굉장히 아주 두께감 있게 있네. 여러분들 쌀로새 알집새우 같은 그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또 그런 느낌은 아니야 여러분들. 어, 비슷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쌀로별을 좀 더 크게 두껍게 이렇게 두께감 있게 이렇게 튀긴 그런 느낌? 어, 아주 새우 냄새가 아주, 요 시즈닝 냄새가 아주 솔솔 풀어져 있는 게 아주 냄새가 아주 그냥 확 올라오네. 새우, 새우의 그 풍미 있는 그 향기가 여러분들. 어, 그래서 두께감 있는 한번 쌀로새 한번 진짜 새우 맛이 들어있는지 한번 풍미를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자, 음, 식감 자체가 그 쌀이야, 쌀. 쌀과자인데 여러분들 굉장히 아주 바삭바삭하면서 또 새우깡에 그 씹히는 그런 느낌? 어, 그런 식감도 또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음, 확실히 또 쌀과자만이 갖고 있는 또 요 새우 맛과 짝꿍 같은 그런 맛, 또 쌀과자만의 그 고소한, 음? 부드러운 식감, 어, 이런 바삭함, 그 특유의 그 식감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완전 새우깡 맛이 그대로 들어있는데 여러분들 고소하면서 짭조름한 이런 맛이 굉장히 아주 담백하게 느껴지는 맛은 그냥 새우깡이야 여러분들. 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새우 맛이라고 하는 그런 과자들, 어, 그런 맛하고 똑같지만 그 식감 자체는 굉장히 아주 그 쌀과자만이 갖고 있는, 또 이게 좀 두껍게 튀겨져서 그런지 모르겠으나 기존에 우리가 이제 새우깡이나 뭐 알집새우칩 뭐 이런 거 하고 이렇게 먹었을 때 식감하고는 또 두께감 있는 요 쌀로새만이 갖고 있는 그, 음, 아삭바삭한 요 특징이 아주 쌀과자 느낌이 그대로 이렇게 느껴지는, 그래서 아주 고소하면, 어, 그 짭조름한 새우 맛과 굉장히 아주 잘 어울리고, 요 한입 사이즈라서 입에 넣었을 때 굉장히 아주 이 풍성한 그 새우의, 어, 맛과 향기가, 음, 그대로 전달되는 그런 아주 진짜 새우 라이스칩이, 음, 느껴지네요. 음. 좀 더 뭐라 그래야 되지? 감칠맛이 더 있었으면 좋겠지만 막 자극적이지 않은, 어, 그런 아주 담백한 그런 새우 그 쌀과자만이 갖고 있는 그 식감 특징들을 아주 잘 구현시켜서 그 안에, 어, 새우 맛, 어, 시즈닝을 아주 적절하게 이렇게 뿌려가지고 맛을 낸 뭐 그런 과자 느낌? 익숙한 맛이지만 익숙함 속에 새로운 식감이 들어있는 그런 롯데 쌀로새 진짜 새우가 아닌가. 요즘에 이제 하도 이제 새우의 새우 과자 스낵들이 굉장히 다양한 맛들로 어, 나오고 있는데, 그런대로 또 오리지널한 그런 새우의 풍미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쌀과자가 또 출시했다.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궁금하시면 맛보시고 롯데 쌀로새 진짜 새우 직접 맛보시고 구매해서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맛볼라고티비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비디오 증례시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